다이어트 이후에 요요가 오는 이유, 요요가 오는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고 한남자가 되고 싶은 한남자티비의 한남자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후에 우리가 요요가 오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합니다. 지탱이 불가능한 다이어트를 한다는 말이죠. 우리가 시험을 볼 때 벼락치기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시험을 본다고 하면 보통 평소에 공부를 하지 않다가 시험 기간에만 공부를 하곤 합니다. 그리고 시험을 보고 공부 내용을 다 까먹습니다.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이어트 기간 때만 다이어트식을 드시고 다이어트 기간이 끝나면 원래 음식, 일반식과 고열량 음식을 드시기 때문에 다시 요요가 오는 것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먹지 못하고 괴로운 다이어트를 하였기 때문에 보상심리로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는 먹지 않았던 음식까지 더 먹는 것입니다. 다이어트를 성공했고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성취감과 보상심리, 이제는 더 이상 다이어트식을 먹어도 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생활 패턴이 바뀌기 때문에 돌아오는 것입니다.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요요가 오지 않으려면 다이어트 습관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극단적인 다이어트가 아닌 어, 장기적으로 길게 하는 다이어트를 하셔야 됩니다. 저희보다 더 다이어트를 잘하는 보디빌더 선수들이나 유명 비키니 선수들을 보면 절대로 단기간에 다이어트를 하지 않습니다. 일반인이 단기 다이어트를 하면 단기 다이어트는 습관을 들이기 쉽지 않기 때문에 바로 요요가 오는 것입니다. 요요가 오지 않으려면 다이어트 방법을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다이어트 습관을 들이면서 하시면 결과는 느리더라도 요요가 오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을 하는 습관을 들이고 근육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운동 없이 식사량만 줄이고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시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 살이 잘 찌는 체질로 바뀌어 이는 다이어트 후 평소 섭취하던 칼로리를 먹어도 에너지 소비율이 낮아 체지방 증가, 즉 요요가 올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늘려주면 기초대사량이 늘어나 요요가 올 확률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요가 오는 이유와 요요를 예방하고 유지어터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꼭 다이어트 후에 요요를 방지하시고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요만큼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벼락치기를 다이어트 기간에만 다이어트 같은 다이어트를 성공했고 목표를 달, 절대로 단기적 단, 즉 요요가 오지 않으려면 또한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고 근육 운동을 해, 어, 운동 없이 식사량 운동 기초대사량을 늘려서 요요가 올 확률을 줄일 수, 기초대사량을 늘려 일반인이 단기 다이어트를 하면 단기 다이어트 습관이 운동 없이 식사